자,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퀘스트 아이디와 이 캐릭터의 아이디를 알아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 아이디는 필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어, 스토리가 이 버그로 인해 가지고 막혀 가지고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퀘스트 아이디를 이용해 가지고 그 부분의 단계를 어, 뛰어넘어야 됩니다. 즉 퀘스트가 진행된 것처럼 그렇게 명령어를 입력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퀘스트 아이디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 게임 내에 이제 데이터를 이제 추출해내야 됩니다. 뭐 아이디에 다양한 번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찾아가지고 파일로 저장을 해 놓아야 되는데요. 키보드에서 왼쪽 상단의 물결 무늬를 선택하면은 자, 이렇게 콘솔 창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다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 줍니다. SAVE. 이 명령어는 게임 내의 데이터를 추출해 가지고 파일을 저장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세이브 입력 후 한 칸 띄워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파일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일명은 데이터라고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 이름은 마음에 가신 대로 입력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일로 적어줘야 됩니다. 파일을 저장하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키보드에서 엔터를 칩니다. 자, 그러면 게임이 잠시 일시 멈춘 상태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명령에 의해가 데이터를 현재 적출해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요 작업은 시간이 약간 걸립니다. 한 길게는 한 이 분 이상 삼 분까지도 이제 걸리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아, 현재 좀 빨리 끝났네요. 그러면 한 삼십 초 안에 끝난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같이 이런 데이터의 항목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찾으면 된다, 그런 의미죠.
자, 현재 이제 텍스트가 하나 이제 출력이 됐는데요. 아, 요런 이제 목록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위쪽에 보면은 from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데 요 아래쪽에 요 번호가 이제 보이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아이디 번호다. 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한번 아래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자, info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건 무슨 이제 정보를 이제 나타내는 경우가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퀘스트 아이디를 이제 찾아야 하니까 기계가 계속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네, 방금 지나간 것 같네요. 자, 여기에도 보면 그 영문은 짤막하게 되어 있잖아요. quests라고 되어 있어요. 뭐 퀘스트 항목이다, 이제 그런 의미죠. 자, 여기도 보면 던전 탐색, 뭐 귀한 선물이라고 한글로 이렇게 퀘스트 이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 편에 여기에 숫자가 보이는데 이것이 이제 퀘스트 아이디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퀘스트를 이제 어떻게 찾냐면은 콘솔 창을 닫아줍니다. 이제 키보드에서 물결무늬를 다시 선택해주면 닫히죠. 어, 퀘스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키보드에서 뭐 G키를 이제 눌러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에스씨 키를 눌러가지고 자, 위쪽에 보면 퀘스트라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제 현재 보면 보에디아가 부르는 소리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뭐 첫 번째 수업, 뭐 던가드, 뭐 또 다른 인생 여러 가지 이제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잡다한 퀘스트에는 아큰담지의 유적을 조사하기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보에디아 이제 부르는 소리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위쪽에 편집을 이제 선택해주고 찾기 기능이 있죠. 이것을 선택했고 보에디아가 부르는 소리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찾기를 선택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아래쪽에 여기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목록을 이제 검색을 해가 왼쪽 편에 있는 이 퀘스트의 아이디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이번에 잡다한 퀘스트에 보면 아큰 담지의 유적을 조사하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큰 담지어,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한번 봅시다. 자, 맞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요거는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아큰 담지어의 유적을 조사하기. 자, 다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건 안 나오네요. 자, 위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 잡다한 퀘스트 목록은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스톰, 스톰 클록에, 클록에 가입하기. 음, 이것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래로 한번 검색해 볼게요. 아, 요거는 나오네요. 요거는 나오는데 요 위쪽에 거는 안 나오네요. 그거 좀 이상합니다. 아펜투스 아레티노, 아, 요렇게 한번 검색해 볼게요. 요거는 나오네요. 한번 봅시다. 아, 요것도 안 나오네요. 아, 아펜이네요. 아펜투스 아레티노아라고 되어 있으니까 위로 검색, 아래로 검색. 요것도 안 나오네요. 아펜투스, 아, 여기 나오네요. 네, 검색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유적을 조사하다, 이렇게 입력을 해 볼게요. 그리고 다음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요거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안 나오네요. 위아래로 검색이 다 안 나옵니다. 첫 번째 수업 이거 한번 검색을 해 볼게요. 첫 번째 수업.
요거는 나오죠. 여기 위쪽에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 왼쪽에 아이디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퀘스트 아이디를 이제 찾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주인공 캐릭터 아이디도 찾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주인공 캐릭터의 아이디를 찾기 위해서는 주인공에 대한 이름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인공 캐릭터 이름을 어디서 확인하냐? 콘솔 창을 이렇게 다시 열어줍니다. 주인공 캐릭터를 마우스 포인터를 이용해가 이렇게 터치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름이 이제 자연산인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여기 우측에 자연산이라고 돼 있죠. 만약에 터치했는데 안 나타난다 그러면 마우스의 중간에 볼키를 이렇게 굴리면 돼요. 그러면 각 사물의 이제 오브젝트를 이제 선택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동료 캐릭터의 이름입니다. 미락이라고 되어 있고, 자, 이번에는 주인공 캐릭터가 선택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확인합니다. 그러면 이름이 이제 자연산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앞전에 또 여기서 다시 이제 검색을 하면 되죠. 자, 연산. 그리고 아래로 검색해 주겠습니다. 자, 아래로 이제 검색을 하니까 자연산의 이름이 검출이 됐는데요. 여기 위쪽에 상단에 보면 이거는 엔피씨즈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말고 다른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 자, 또 다르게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도 이제 자연산이라는 이름이 나오고 또 한 번 더 찾아볼게요. 네, 현재 이제 찾은 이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A 뭐 characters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자연산이라고 주인공 캐릭터 이름을 찾았는데요. 자, 왼쪽 편에 아이디 번호가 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바로 위쪽에 있는 요 문장을 찾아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현재는 데이터 값을 이제 텍스트 형태로 추출을 해가지고 어, 퀘스트 아이디나 뭐 주인공 캐릭터의 아이디 값을 이제 찾아봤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이제 하나 더 있는데요. 자, Mod Organizer를 이제 요거 잠금을 해제하시고, 어, 면상님 modpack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여기에 목록에 보면은 SSEEdit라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것을 선택해주고 실행을 해줍니다.
자, 만약에 실행이 안 된다면은 어, 요 프로그램이 그 관리하는 그 스카이림 게임이 설치된 폴더하고 경로가 맞지 않아 가지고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실행이 됐다 하더라도 목록이 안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럴 경우는 스카이림 게임이 설치되어 있는 그 폴더의 경로를 지정해 줘야 이런 식의 이제 창이 뜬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어떤 데는 실행을 해보면 이런 그 체크박스 창이 안 뜨고 이렇게 빈 이렇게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스카이림 게임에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연결을 해줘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제 현재 이제 많은 그 목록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불필요한 게 제거하고 싶다면은 뭐 Select None이라고 선택하면 이거 체크가 다 해제되죠. 그런데 이 캐릭터 이제 아이디나 퀘스트 아이디를 찾아야 되잖아요. 뭐 어느 파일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전부 다 이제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럴 때는 Select All이라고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파일을 좀 분석하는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이 분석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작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많은 파일을 이제, 이제 분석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앞전에 여기에 한번 봅시다. 어, 데이터 추출에 있는 요 목록에 보면 이 자연산이 주인공 캐릭터 이름 아닙니까? 여기 아이디가 현재 십사로 이제 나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요런 창이 하나 나타나는데 뭐 요거 체크해 가지고 뭐 해도 되고 체크 안 해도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면 체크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고 어, 주인공 캐릭터 아이디가 이제 십사 번이잖아요. 그러면 요것을 이제 복사를 해 가지고 왼쪽 편에 보면 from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엔터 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십사라는 이제 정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 보면은 플레이어 아이디가 이제 십사 번이다 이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더 정확한 정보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요 아이디에 이제 파일이 있는 요 정보를 보여주기죠. 스카이림 에스이엑스이의 파일에 있는 아이디가 되겠네요. 아, 위쪽에는 정보가 한번 봅시다. 뭐 header 정보하고 뭐 body 정보 뭐 다양하게 이제 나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어 body 이제 파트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런 식의 이제 툴을 이용해 가지고 더 많은 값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경우에는 스카이림 이제 모드를 개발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특정 이제 아이디나 특정 값을 찾아야 할 때 요 툴을 참고해 가지고 어, 이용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거 하나 더 찾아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노엠이라는 왼쪽 편에 이제 또 아이디를 이제 볼 수가 있죠. 자, 요것을 이제 복사를 해가지고 from 아이디 여기 붙여놓고 엔터를 치면은 또 나타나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기네요. 자, 여기 보면 엔피씨 뭐 사팔이 뭐 원에프 뭐 이런 값도 보이네요. 뭐 아이디 값이면은 여기 있는 왼쪽 편에 이 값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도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이제 캐릭터 아이디를 찾았잖아요. 그러면 뭐 퀘스트 뭐 아이디도 다시 이제 찾아보면 되겠죠. 퀘스트는 이 위쪽에 있으니까 자, 여기서 다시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방금 지나갔네요. 자, 여기는 보면은 또 짧게 이제 quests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찾으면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여기도 보면 던전 탐색이라 되어 있으니까 왼쪽 편에 요 아이디를 이제 복사해 가지고 붙여놓으면 되겠죠. 여기에 이제 앞쪽에 영이라는 값이 있는데요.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이 뒤쪽에 이 값만 이제 복사해 가지고 검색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붙여놓고 자, 엔터를 치면 나오겠죠. 자, 여기 아래쪽에 여기 나오네요. 칠일공오 비라고 되어 있는데, 자, 현재 여기에 보면 퀘스트라고 되어 있죠. 여기 아이디 값이 칠일공오 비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퀘스트 정보를 확인해가 더 많은 정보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많이 있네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문자가 깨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이거 확인해 보니까 뭐 한글 언어는 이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선택을 해 보니까 이 표시 방식이 에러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 영문으로 이제 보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언어로 한번 볼게요. 제가 일본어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럼 요런 오류가 이제 나타나죠. 근데 일본어는 표시가 이제 나타나네요. 근데 한글 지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그럴 때는 할 수 없지요. 뭐, 뭐 영문으로 이제 뭐 깨져도 할 수 없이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데이터를 게임에서 이제 추출해내가 퀘스트 아이디하고 캐릭터의 아이디 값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가끔 이제 버그로 인해 가지고 퀘스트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 아이디 값을 알아야 그 퀘스트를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통과하는 명령어는 예전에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것이 바로 스카이림 게임의 버그를 이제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퀘스트 아이디를 찾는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예전에 제가 찍어 놓은 건데요. 뭐 스카이림 SE 면상림 세타 오미크론 말 사라진 버그, 죽은 엔피씨 캐릭터 추출한 아이디를 이용한 잿더미에서 부활시키기, 요런 영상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제가 명령어를 이제 적어 놨습니다. 이것도 이제 같은 작업이에요. 세이브 파일 이름하고 피알아이디 object 아이디 입력하고 result 입력해주고 move to play 명령을 이용해가 이 잿더미로 변한 이 캐릭터를 이제 다시 이제 불러오는, 다시 살리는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설명했습니다. 자, 그리고 퀘스트 통과하는 것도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위쪽에 가면은 아마 있을 겁니다. 이제 현재 보시는 건 요거는 이제 퀘스트를 통과하는 명령어를 예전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 찍어 놓은 경우가 됩니다. 스카이림 세레나를 그녀의 집으로 인도하기, 성문 열기, 퀘스트 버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뭐 제가 설명을 달아놨어요. 자, 아래와 같이 이제 입력을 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이디 번호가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이제 명령어가 있죠. 여기에 이제 길게 이렇게 show quest 명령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짧게 에스큐티라고 입력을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player 에스큐에스라는 명령 입력해가 아이디를 이제 입력합니다. 아이디는 위쪽에 있는 요 번호를 입력해라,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타지 이제 아이디 뭐 이십오, 뭐 스타지 아이디 삼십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데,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퀘스트를 통과하면 돼요. 자, 여기도 보면 아이디 요거 보이잖아요. 자, 요거 이제 복사해 가지고 제가 여기 한번 찾아볼게요. 있는가?
자, 여기는 안 나타나네요. 자, 그러면 여기 프로그램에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여기도 안 나타나네요. 자, 그러면 아이디가 이제 바뀐 경우가 되겠습니다. 준비, 차렷, 준비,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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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쯧, 쯧.